21세기가 낳은 신조어 중에 덕질이란 단어 많이 아시죠? 덕질. 무언가에 파고드는 것이란 의미가 있고요. 일본의 오타쿠에서 생겨난 단어다 이런 설도 있지만 굳이 오타쿠를 언급하지 않아도 우리는 그냥 덕질하다 이렇게 쓰고 있죠. 덕질에 동사를 만들기 위해서 하다를 붙이고 덕질하다 이렇게 흔히 쓰고 있죠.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늘 찾아보고 감동하고 또 인정하고 칭찬하고 그러다 보면 주위에 얘기도 하고 이 정도면 덕질에 가깝다고 할 수 있죠. 제게는 역사가 꽤 오래된 저의 덕질 끝판왕 L 평론가가 있는데 그분을 대할 때는 선생님에게 인생에 관해, 인간에 관해 한 수 배우는 기분으로 열심히 듣고 봅니다. 공부하는 자세로 말이죠. 또 아이돌이란 게 사실 우상이란 뜻이잖아요. 근데 우상까지는 아니어도 열심히 하고 또 잘하는 게 보이는 아이돌에게도 심취하고요. 해외의 노 가수들이나 배우, 감독들, 제 청춘 때부터 함께하며 같이 나이 들어온 사람들도 있죠. 이게요, 아시겠지만 마치 그 음식에 맛을 내주는 조미료나 소스처럼 솔솔솔 뿌려지면서 기분을 좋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요. 다 아시죠? 그런 기분. <laughs> 네, 가끔 새로운 덕질의 대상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저는 오랜 덕질의 대상들에게 저의 첫 마음을 기억하면서 의리를 지킵니다. 굳세게 함께 하는 거죠. 내 삶만 해도 사실 바쁜 일 투성이지만 나를 문득문득 풍성하게, 신선하게, 감미롭게, 아무튼 제가 처져 있거나 게을러질 때 정신을 바짝 차리게 해주기도 하는 우상들에게 고마워합니다. 나이가 뭐 대수야? 이러면서요. <laughs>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기도 하니 늘 감사한 마음이죠. 요즘은 그 어린 바이올리니스트에게 눈길이 가기 시작했어요. 분야마다 늘 자주 바뀌는 관심 가는 대상들이 있죠. 하지만 꾸준히 오래도록 마음속에서 감사함으로 채워지는 나를 모르는, 나만 아는 그녀에게, 그에게 계속됩니다. 저의 덕질은요.